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사실 예정대로라면 오늘은 여기 없어야겠죠. 그죠? 오늘은 여기가 아니라 우리가 야외로 나가서 예배를 드리는 날이었습니다. 최근에 날씨가 너무 따뜻해지고 너무 좋아졌어요. 벚꽃도 피고 그래서 자연을 누리려고 이제 오늘 야외 예배를 계획하고 있었는데 어제부터 해서 이제 좀 날씨가 추워졌더라고요. 어제도 오늘도 날씨가 좀 흐리기도 하고 그래서 다음 주로 미루었습니다. 참 다행이다 싶었던 게 이 날씨 어플을 탁 키면 날씨를 미리 알 수 있었다는 겁니다. 아, 온도가 어제부터 많이 떨어지는구나. 또 흐림이라고 표시되어 있구나. 그러니까 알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오늘 우리가 갔더라면 아마 이 추운 날씨 속에서 떨고 있지 않았을까? 아마 저를 다들 보며 원망하고 <laughs> 있지 않았을까? 네, 그런 아찔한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날씨 어플 하나 때문에 이 추위를 떠는 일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 요즘 보니까 참 살기 좋아졌어요. 제가 이런 말하니까 참 웃기죠. 나이 한 육십, 칠십 대 어른들께서 살기 좋아졌어요 라고 하면 그치, 요즘 살기 좋지라고 할 텐데 하여튼 네, 전 참 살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날씨를 예측할 수 있으니 추위에 떠는 일이 없었어요. 그죠? 나가려면 한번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헛발, 헛걸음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참 날씨를 예측하는 이 기술은 참 예, 유용하고 또 신기합니다. 이 날씨를 어떻게 예측하느냐? 기상청에서 이제 슈퍼컴퓨터를 가지고 예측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리 예측을, 날씨를 예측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슈퍼컴퓨터도 그렇게 슈퍼컴퓨터도 슈퍼컴퓨터를 사용해도 모든 날씨를 다 예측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네. 어? 무슨 소리야? 슈퍼컴퓨터로 예측한다면서요? 오늘 날씨 맞췄다면서요? 근데 모든 날씨를 슈퍼컴퓨터로 다 맞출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경험을 한번 볼게요. 오늘 비 온다 그래가지고 우산 들고 나갔는데 온 날도 있지만 안 온 날도 있죠. 한 방울 내리지 않아서 에이 뭐야 오늘 우산 왜 가지고 나왔어 이런 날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 날씨가 분명 맑다고 했어요. 근데 갑자기 소나기가 지나가서 소나기에 젖은 기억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날씨라는 게 슈퍼컴퓨터를 사용해도 맞추기가 어렵대요. 확률, 맞출 확률이 얼마 되느냐, 이 강수, 비가 오는 정도만 맞추는 것도 오십 퍼센트가 안 된대요. 최근에 맞춘 횟수가. 왜 그런가 했더니 이 작은 변화 하나, 기압, 풍량, 풍속, 온도, 이 모든 구름에 모이는 이 양, 이게 조금이라도 바뀌면 변수가 계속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슈퍼컴퓨터는 지금 갖고 있는 이 데이터로 비가 언제쯤 올 거다를 알려주지 이것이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를 제대로 보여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예측을 하는 건 누구느냐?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 그림을 보면서 어, 구름이 여기에 몰려있네? 지금 온도가 습도가 이 정도네? 계산해서 아, 그러면 내일쯤 비가 오겠구나. 내일 몇 시쯤 비가 몇 미리가 오겠구나. 이 판단하는 것은 컴퓨터가 아니라 결국 사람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아무리 뛰어나고 기술이 아무리 발전하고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야 할지라도 자연 앞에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음을 저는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오히려 그 어른들의 무릎이 정확한 것 같아요. 네, 그죠? 우스갯소리로 가끔 그런 얘기해요. 아이고, 비가 올려, 그러니까 비가 올려나 보다 어른들이 왜요? 무릎이 쑤셔, 삭신이 쑤셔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스갯소리 이런 말 하더라고요. 차라리 우리 엄마가 기상, 우리 어머니가 기상청보다 더 정확하겠다. 우리 계신 우리 집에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가 기상청보다 더 비 맞추는, 비 내리는 걸 잘 맞춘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합니다. 또 분명 다음 주에는 날씨가 좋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로 미뤘는데 다음 주에 또 비 올 수도 있어요. 갑자기. 또 모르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다 아는 듯이 살고 있지만 결국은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인간이고 인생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께 예언을 하나 합니다. 백 년 뒤에 이 세상이 물에 잠길 겁니다. 아, 그런 눈으로 보지 마요. 되게 이상한 사람 취급하네. 그렇죠? 믿지가 않죠? 모두가 어이가 없고 웃겠죠. 당장 다음 주에 날씨도 확실하지 않은데 어, 어떻게 백 년 뒤를 알겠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실제로 하나님께서 백 년 뒤에 이 세상에 물이 잠길 것이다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의 내용이 노아가 겪은 홍수의 심판, 홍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물로 쓸어버리겠다. 그 말씀을 듣고 노아는 이제 방주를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예. 지금 약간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어떻게 백 년이라고, 백 년이라고 아시죠? 네, 그죠? 궁금하시죠? 눈이 띠용하시죠? 어, 설교문을 준비하지 않았는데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자, 노아가 오 장을 보니까 노아가 오백 세에 셈과 야벳과, 네, 아, 잠깐만, 아들 이름 기억이 생각이 안 나네요. 자, 셈, 셈과 함과 야벳, 예, 세 아들을 낳았어요. 근데 그 다음 장 칠 장을 보니까 이제 비가 올 시즌이 언제냐? 육백 살이 되었을 때. 육백 세가 되었을 때 비가 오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 텀이 백 년이죠. 그러니까 자녀가 셋을 낳는 동안 또 뭐 십 년이 걸릴지 이십 년 걸릴지 모르니까 최소 백 년 이상 걸렸다는 거예요. 비 오기 전까지. 여기까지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설교가 길어지고 있어요. 네. 자, 하여튼 결국 그러니까 그 하루 이틀이 아닌 백 년 없던 하나님 말씀을 믿고 기다린 노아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을 때는 믿지 않았죠. 백 년 뒤에 비가 온다고? 물에 잠긴다고? 말도 안 되고 상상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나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하셨기에 오늘 노아는 순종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노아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따르길 원합니다. 그리고 순종했을 때의 그 노아의 삶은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 노아처럼 체험하시길, 누리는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십일 절에서 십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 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땅을 보고 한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불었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서 지으셨지 얼마나 공들이고 사랑하셨고 또 보기 심히 좋았더라 했던 그 인간들이 이제 죄에 부패한 겁니다. 아담으로부터 들어왔던 그 죄가 이제 장성하고 부패하고 부패해서 이 세상이 죄의 부패함으로 퍼졌습니다. 땅이 부패했고요. 그 땅 위에 살고 있는 모든 혈육의 행위, 이들이 부패했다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는 이 부패한 땅을 보시고 더 이상 보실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쓸어버려야겠다. 그래서 노아에게 물의 심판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심판을 말씀하시고는 백 년을 기다리셨어요. 백 년 이상 기다렸을 수도 있어요. 약 백 년이다. 저는 이렇게 계산한 것입니다. 앞으로 자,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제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심판은 있어요. 우리에게도 분명 또 다른 심판은 있어요. 노아의 홍수가 끝나고 나서 물로는 다시는 심판하지 않겠다 말씀하셨지만 분명 또 다른 심판이 존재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셨을 때.
그러니까 지금은 없는 듯해요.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마 하나님께서 노아의 심판을, 홍수를, 그러니까 홍수 사건을 말씀하시고 심판을 말씀하셨을 때 그 당시에 노아 시대에 살고 있었던 그 사람들은 콧방귀 꼈을 겁니다. 에이, 실제로 믿는 사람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한 삼 년, 오 년, 십 년 지나니까 흐리멍텅해졌겠죠. 이제 에이, 안 오나 보다, 안 오나 보다, 그렇게 여겼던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심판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사람들은 얘기해요. 에이, 심판 안 올 거야. 오지 않을 것 같아. 그러나 여러분, 심판은 분명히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지금 심판을 두려워하십시오, 걱정하십시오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심판이 있을 것이고 심판을 면하게 하시는, 심판 가운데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있으시니, 계시니 그 하나님을 붙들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시며 그 심판을 이겨내실, 구원하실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나아가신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자, 십사 절 십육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으로 내고 옆으로 내고 상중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 명령하셨고 방주의 설계를 말씀하셨습니다. 역청을 바르라. 우리가 역청을 하면 우리는 소나무 진으로 알고 있지만 이 중동에서는 이 수액, 나무의 수액이 아닌 석유에서 나오는 추출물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스팔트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하여튼 이런 것들로 뭐 송진이든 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왜 칠하라고 하셨을까요? 물틈, 왜 나무 틈을 막으라고 하셨을까요? 그러니까 물, 하나님께서는 물이 새지 않도록 말씀하신 겁니다. 즉 방수공사를 하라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되는교회 성도님들은 날마다 삶에서 역청을 바르시길 바랍니다. 예? 무슨 소리요? 역청이요. 하나님의 역청을 바름으로 우리가 죄로부터 방수공사하시길 바랍니다. 삶의 역청을 바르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말씀을 붙드는 것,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역청을 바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청은 견고하게 깊숙하게 발라야 하는 겁니다. 어설프게 바르면요, 방수가 되지 않아요. 어설프게 바르면 그 어설프게 바른 그 틈 사이로 다시 죄가 들어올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안에 악한 마음이 생긴다면 그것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역청을 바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는 하나님의 역청을 견고하게 깊숙이 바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대충 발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바르는 신용에서는 막아지지 않습니다. 죄는 교모합니다. 죄는 엄청 무서워요. 연속해요. 지속해요. 그래서 우리의 틈을 비집고 들어옵니다. 확실하게 바르지 않는다면 그 죄는 우리의 삶에 들어올 것입니다. 만약에 물이 찬다면 한번 차기 시작하면요, 그 배가 가라앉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역청을 잘 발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예배를 잘 지켜서 죄로부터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죄로 가라앉기 전에, 가인처럼 돌아갈 수 없는 곳으로 돌아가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역청을 잘 발라서 예배를 잘 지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도록, 세상의 악함에 빠지지 않도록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역청을 바르라. 그 다음으로는 방주의 길이, 너비, 높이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의 단위랑은 정확하지 않지만 이제 많은 학자들의 견해로는 길이가 최소 뭐 축구장의 몇 배, 한 일 점 오 배, 두 배는 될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월드컵 경기장 축구장 길이보다 일 점 오 배쯤 될 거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또 실제로 이 노아의 방주를 뭐 똑같이까지는 아니겠지만 성경에 최대한 근거해서 만들어놓은 또 방주 테마파크가 있습니다. 그 사진만 보더라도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노아의 방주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만약에 봤다 그러면 보면 어떨 것 같아요? 예, 그쵸. 사람들은 다들 크다, 와, 엄청 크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되게 현실적입니다. 현실적이니까 와, 큰 애가 아니라 와, 저걸 어떻게 만들지? <laughs> 와, 저거 만드는데 얼마나 오래 걸렸을까? 막 이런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노아가 이 큰 커다란 방주를 만드는데 얼마나 오래 걸렸을까요? 예? 건물을 하나 짓는데도, 아파트 하나 짓는데도 수백 명이 수천 명이 들어가서 그 건물을 만드는데 저 커다란 배, 지금은 기구라도 좋고 기술이라도 좋지만 그 당시에 그 기술로 저 커다란 배를 견고하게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을까요? 조금만 생각해 볼게요. 노아의 가족은 노아와 노아의 아내, 그리고 셈, 함, 야벳, 다섯 명에다가 예, 그 셈, 함, 야벳 세 아들의 아내 며느리까지 해서 여덟 명. 예, 우리가 계산했을 건 여덟 명이에요. 성경에 쓰여 있는 건. 뭐 자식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죠? 아, 자녀들은 일할 수가 없겠죠. 네, 하여튼 그래서 이 성인들만 해도 우리가 셀 수 있는 건 여덟 명이에요. 근데 이 여덟 명이 이 큰 방주를 만들었다? 그렇죠. 방주만 만들면 어떡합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생업도 종사해야 될 거예요. 그죠? 농사도 져야 될 거고, 이걸 겸하면서 평생 백 년 넘게 이 방주를 만들었던 것을 보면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 거예요. 이거 좀 저의 현실적인 생각이, 부정하는 게 아니라 현실적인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백 년 동안 만들었으면 가능은 할 것 같은데 그 과정이 진짜 결코 쉽지 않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한편으로는 인간적으로 불평불만 한 번 안 했을까? 성경에서는 완전하게 다 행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과정 중에 사람인지라 불평불만 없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에 저라면 하나님께 한 번쯤 따졌을 것 같아요. 하나님, 배가 너무 큰 거 아닙니까? 예? 도대체 뭐 얼마나 태우려고요? 얼마나 구원하려고요? 세상 다 쓸어버린다면서요? 어? 아, 그냥 좀 저희 가족만 타게 좀 어느 정도 작게 만들면 안 돼요? 어. 또 하나님, 창은 왜 필요합니까? 물 셀 수도 있는데. 어? 그리고 문은 왜 옆으로 냅니까? 어, 좀 위로 내면 안 돼요? 어, 이런 이야기들. 아, 불평불만 되지도 않는 이야기들 막 태클 걸면서 넘어졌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모습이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하다 보면 이해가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말씀을 보면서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와, 이 말씀을 지키려니까, 내가 이웃을 사랑하려다 보니까, 이웃에게 베풀려다 보니까 너무 손해보는 것 같은데? 세상의 이치에 맞지 않은데? 납득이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손해본 것 같아도 손해보지 않음을 말씀드립니다. 노아는 하나님이 노아가 만약에 불평불만해서 불순종해서 역청을 바르지 않았더라면, 배를 만들지 않았더라면 홍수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역청을 바르지 않았어요. 그냥 신용만 했더라면 물이 새어 들어왔겠죠. 배가 없었더라면 홍수에서 살아남을 수 없었겠죠. 또 마지막으로 이 배를 작게 만들었더라면 이 모든 생물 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주의 날씨도 확신할 수 없는 인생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세상의 눈으로는 멀리 바라볼 수 없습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인간이고 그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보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믿는 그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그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해가 되고 말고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시다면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영역, 내가 손댈 수 없는 영역, 그곳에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무엇입니까? 생명의 길입니다. 여러분이 손해보고 내비두시는 분이 아니, 아니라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방주를 만든 노아, 그리고 그리고 노아의 가족들은 구원을 받습니다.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면 하나님의 나라에서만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도 임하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도 그리고 이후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죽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아멘. 방주는 노아와 노아의 식구들 그리고 모든 생물들의 생명을 지켰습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생명을 지키는 방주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단순히 방주라서 배라서 생명을 지킨 것이 아니라 이곳은 하나님께서 명하셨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곳이기에 생명이 지켜지는 것입니다. 생명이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심판은 지나가는 겁니다. 심판으로부터 우리는 살아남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암수 한 쌍씩 방주에 들이라 하셨습니다. 한 쌍씩 들이라는 것, 그것은 결코 그것은 무슨 뜻이냐? 신앙생활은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 혼자만 교회에 나와서 나 혼자만 열심히 기도드리고 나의 만족, 나의 행복을 위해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짝, 나와 함께하는 이들, 나의 배우자, 나의 가족들, 이 모든 나와 함께하는 이들을 위해 함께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겁니다. 결코 혼자 하는 것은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우리가 방주에 들어갈 때 혼자 들어가는 것이 아니 같이 들어가야 합니다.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말씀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모두가 함께하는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또 이어서 모든 양식을 저축하라 하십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영의 양식을 채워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영의 양식, 말 그대로 영의 양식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영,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채워지는 그 충만함, 그 양식을 우리가 채워야 하는 겁니다. 육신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육신의 것을 먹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이 죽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죄와 싸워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는 영의 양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영의 양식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계속 소화되어 없어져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쌓기 원합니다. 삶에서 죄에 무너진 때가 있다면 그때는 영의 양식이 충분하였는가? 우리가 하나님께 충분히 공급받고 있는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십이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순종하였습니다. 근데 노아가 순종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노아의 가족도 함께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우리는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서 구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노아가 그가 살던 시대에 그는 흠없고 의로운 사람이라 쓰여 있습니다. 그가 흠없고 의로웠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뒤에 적혀 있죠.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입니다. 동행했다는 것은 단순히 같이 가다, 옆에 서 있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과 함께 살았다. 이것이 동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그것이 의인이 되는 길이고 당대 완전한 자라 칭함받는 길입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 때 우리가 죄로 인해 흠없이 죄 때문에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 안에 온전하게 의롭게 의인이 되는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노아는 의인이 되었고 완전한 자가 흠없는 자가 되었지만 또한 가족들에게 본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전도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 말씀을 가장 전할 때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말씀을 아는 지식, 말씀을 전할 때 그 거창한 유창한 그 말, 말투 아닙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은 삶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일하심이 얼마나 드러나는가, 내가 그것을 얼마나 증거할 수 있는가, 그것을 보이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노아를 보니 노아의 가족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노아 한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 백 년을 순종하며 심판을 준비할 수 있었고 이들은 구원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축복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붙들고 순종할 믿음을 구한 그 간절함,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원하는, 하나님 안에 거하기 원하는 그 간절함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노아와 노아의 식구들을 구원하시듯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이웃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